그 이름 높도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오 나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은미의 True Life입니다. 요즘은요, 은혜라는 말을 너무 자연스럽게 사용합니다. 일이 잘 풀리거나 또는 어떤 위기를 모면했을 때 은혜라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은혜의 참 뜻을 모르고 다만 좋은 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혜의 의미를 모르면 가치 없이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의 백성들은 정말 은혜를 알고 사용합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를 모르면 하나님을 바로 이해할 수 없고 잘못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들은 모든 은혜의 뿌리를 하나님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은혜의 뿌리는 하나님이시고 그 은혜는 바로 영혼 구원을 위한 거룩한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인간의 어떤 노력의 대가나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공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값없이 구원을 받는 것이 바로 은혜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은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이 깨달아지는 것이고 십자가의 보혈이 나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믿게 되는 것이 바로 구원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받는 것이지요. 저도 처음에는 이 사실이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형법상으로 지은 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깨닫게 된 것은요, 예수 믿음은 영적인 사건이라는 깨달음입니다.
십자가 사건을 영적으로 묵상하면서 그때 영안이 열리기 시작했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영안이 열리는 그 바로 그 열쇠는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성령은 하나님의 영으로 구원을 받을 때 우리 안에 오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지난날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의 종으로 살았던 과거를 보게 하시고 죄의 지배를 받고 살았던 옛생활이 어떠함의 그 모든 상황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 성령도 우리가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믿을 때에 성령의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우리가 고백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인이라고 하면서 진실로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자기 생각에 잡혀 살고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제대로 모르고요, 구원을 혼돈하는 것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으니 그 은혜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란 하나님의 희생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죽었던 우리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 엄청난 하나님의 희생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당신은 진실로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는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할렐루야. 정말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이라면 절대로 가치 없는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구원받음이 어떤 의미입니까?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사람에게 생명만큼 소중한 것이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을 보면요, 자기 손에 있는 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세상의 물질을 귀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이렇게 썩어지고 없어져갈 그런 유한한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시할 수 있고 구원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죄 가운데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자신의 상태를 돌아보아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 안에서 은혜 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값지고 귀한 것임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세상 물질과 비교하는 그런 어리석은 죄를 범치 않기를 권면합니다. 아멘. 사람들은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돈이 인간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생명을 살 수도 생명을 살릴 수도 없습니다. 돈은 나를 지켜줄 수 없는 무력한 것입니다. 아무 힘도 없는 돈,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돈입니다. 시편 삼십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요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는지 알지 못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세상 헛된 일을 따라다니지 마시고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헛된 일에 취하여 세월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빼앗고 빼앗기는 이 세상에서 이렇게 세상적으로 분별 없이 살다 보면 내 인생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방향을 잃어버릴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도 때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중히 여기고 새로운 은혜 받기를 우리가 사모해야 합니다. 아멘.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을 귀하게 여기고 나의 신앙을 잘 가꾸시며 보장된 천국적인 삶을 사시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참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To be continued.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